초등학교 시절 방과후만 되면 전국 초등학생들을 피씨방으로 뛰어가게 만들었던 그 시절 야후꾸러기에서 플래시 게임이나 컴퓨터 아저씨가 깔아주고 가던 라이온킹, 소닉, 타잔만 하던 우리에게 혜성처럼 등장한 게임이 있었다. 방대한 빅토리아 아일랜드를 귀여운 에스디 캐릭터로 탐험하고 소통하며 사냥으로 인해 성장하는 알피지. 게임 초창기 전사, 궁수, 마법사, 도적, 개성 있는 네 개의 직업. 쉬운 조작과 앞으로 하게 될 수많은 게임의 기본 조작 방식을 알게 해준 교과서 같은 존재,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게임 그래픽 먼저 보시죠. 사실 이 게임의 그래픽을 논할 게 있나? 투디 횡스크롤 방식의 직관적인 구조, 깔끔한 그래픽. 뒷배경이 있긴 하다만 의식하지 않는 이상 사냥하는 동안엔 잘 신경도 안 쓰지. 스킬 이펙트랑 몬스터 위의 숫자, 그게 중요한 거거든. 기능에 충실한 그래픽 부분은 별점 오 점으로 빠르게 패스합니다. 이번엔 스토리를 봅시다. 메이플스토리. 제목에서부터 들어가는데 이거 중요하지 않겠어? 그 부분에 있어서 메이플 스토리의 스토리는 준수한 편입니다. 최종적으로는 검은 마법사라는 메인 빌런을 봉인을 한다 는 내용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안 봅니다. 그냥 스페이스바 꾹 누르고 스킵해버리지. 근데 뭐 준수하다고 하니까 별점 삼 점! 메이플 스토리의 비지엠은 게임을 플레이해보지 않은 사람도 알 정도로 질이 좋은 편입니다. 사냥하면서 오래 들어도 쉽게 질리지 않고 맵과 잘 어울리는 배경음, 들으면 바로 메이플이 떠오르는 상징성 때문에 오락남도 피씨방에 갈 때마다 가끔씩 들려오는 다른 사람의 메이플 서버 선택창 소리를 듣고 수없이 복귀를 하게 만든 묘한 이끌림의 비지엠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지금도 나오고 있는 그때 그 시절 수많은 메린이들을 멘붕으로 몰아넣은 지구방위본부 비지엠입니다. 당시 십 레벨 퀘스트로 장로스탄의 편지를 김 박사에게 전해주면 된다는 간단한 퀘스트였는데요. 그리고 그 김 박사는 지구방위본부라는 에오스탑 가장 아래에 있었죠. 탑의 높이는 무려 백 층. 그래도 내려가는 건 어찌저찌 떨어지며 갈 수 있어서 무사히 편지를 전해주지만 다시 돌아오려면 백 층짜리 에오스탑을 다시 올라야 했고, 그 당시 고작 일 차 전직을 끝낸 초보 모험가한테는 답도 없는 고렘 몬스터와 탑의 높이 때문에 결국 캐릭터 삭제로 이끌었던 장로스탄 개새.
메이플 스토리만의 차별화된 시스템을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족같은 유니온과 링크가 있죠. 유니온은 라이트하게 즐기는 저로선 신경 안 쓰는 부분인데 링크 이건 진짜 족같습니다. 다양한 링크를 보유하면 캐릭터의 기초 스펙을 생각보다 많이 끌어올릴 수 있다는 취지는 좋습니다. 근데 이걸 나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거의 다 하기 때문에 링크를 키워서 기존보다 좋아진다는 느낌보다 안 키우면 바보라는 느낌이 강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하기 싫은 캐릭터 억지로 백이십까지 키워야 하죠. 차라리 없느니만 못합니다. 별점 일 점. 이번엔 접근성을 살펴봅시다. 전체 이용가니까 누구나 할 수 있으니 나이 제한은 없고 폭력성도 없는 편. 사행성은 전체 이용가 치고는 꽤나 있는 편입니다. 난이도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적당한 편. 오히려 난이도보단 반복 사냥 인내력이 필요한 편이죠. 무난하니 별점 삼 점! 엠엠오알피지다 보니 과금 유도 콘텐츠라든지 그런 건 당연히 있습니다. 그 부분은 패스하고 메이플스토리는 무과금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지 살펴봅시다. 각종 커뮤니티를 보면 매크로를 안 잡는다, 운영 족같다 등등 글이 많이 보이는데 여느 온라인 게임은 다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니 패스. 그러나 이 정도로 오래된 게임은 방치하고 관리도 안하는 경우도 많은데 비해 메이플은 이벤트도 주기적으로 하고 십칠 년 전에 비해 그래픽이라든지 해상도 같은 부분도 계속 개선해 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무난하니 별점 이 점. 전체적으로 메이플스토리는 라이트하게 즐기기엔 킬링 타임용으로 제격입니다. 빠른 레벨업, 시원시원한 사냥, 쉬운 조작법. 그러나 꾸준히 키웠을 때의 만족감은 그렇게 키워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 보통 백 찍고 스킬 한번 써보고는 현타 와서 접었던 기억뿐이라 그냥 버닝 이벤트나 빨리 했으면. 너무 못해먹을 정도도 그렇다고 너무 재밌는 정도도 아닌 딱 평타. 간단한 듯 하지만 생각보다 시간이나 공부가 필요한 게임. 오락남 스코어 이 점 칠일로 마무리.